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수아레즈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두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이형종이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로맥 시즌 이 호 홈런.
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.
타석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헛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를 때렸습니다. 유격수 투아웃 됐습니다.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주자 없는 상황. 이 루수 땅볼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문승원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원앤원입니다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이형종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오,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. 원 앤 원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파울이 되면서 투 앤 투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오 구를 때렸습니다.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. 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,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투수 정면, 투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다음 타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려냅니다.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. 초구 보겠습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삼 루. 초구 때립니다. 삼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빠졌네요. 투 앤 투입니다.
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타자가 놓치질 않았어요.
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
잘 잡아줬습니다. 지금은요.
타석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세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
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높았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. 원 앤 투. 빠졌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투 앤 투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삼 구 스트라이크 원 앤 투. 오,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째. 오 구 때립니다. 좌익수 정의현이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
힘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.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.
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일 루수 정면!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일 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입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.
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이영빈 선수입니다. 초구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번트 자세 파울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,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파울입니다. 투구수는 서른 개, 사 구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바깥쪽 투볼입니다.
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사 구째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. 쓰리 앤 원. 오 구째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.
타자의 스윙을 봤을 때는 빠른 공 하나 딱 그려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공이 꺾이기 전에 배트가 돌아버렸습니다.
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그리고 일 루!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일 루 견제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주자 뜁니다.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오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병살 코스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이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. 지금은요.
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투구수는 마흔 개. 초구 갑니다. 멈춰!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오늘 엘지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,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이 구 때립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칠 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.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채은성이 잡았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떴어요. 포수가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마흔다섯 개. 초구 먹혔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처리합니다. 칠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
우측인데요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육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박성한 선수입니다. 일 루수 정비야! 일 루수 잡았고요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타석에는 로맥 선수입니다. 투구수는 서른 개, 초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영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이 구는 볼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안타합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.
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초구는 낮았습니다. 원볼. 밀어친 타구 파울. 마운드에는 문승원 선수입니다. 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! 아웃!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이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이 구는 볼, 원앤원. 삼 구째 삼 구 몸쪽 원앤투. 사 구째 바깥쪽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 공은 절묘합니다. 타자도 처음에는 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
이 구 바깥쪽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. 삼 구째 좌측의 파울. 투아웃의 주자는 삼 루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손아섭이 잡았습니다. 잘로 삼 루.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이형종이 이동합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이형종이 잡겠다는 시도. 이형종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 잡았고요. 쓰리아웃.
오늘 네 번째 삼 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일 루 땅볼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초공 파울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낮게 들어오는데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빠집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맞겠습니다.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
헤드가 반응했다.
솔로포 시즌 사 호 홈런. 엘지 트윈스가 동점을 만듭니다. 점수는 일 대 일 동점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몸쪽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스윙 투 앤 투입니다.
투구수가 팔십 개에 육박하고 있는데 구속은 백오십 킬로미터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오 구 스윙 삼진 아웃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 팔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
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.
몸쪽 공 파울. 삼 루 땅볼 삼 루수 일 루로 원아웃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정의윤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최지훈 선수입니다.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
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.
왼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안타가 됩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.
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 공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약간 짧은 타구인데 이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이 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이형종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김태훈 선수입니다.
초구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정주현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. 때립니다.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이 구 타격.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파울. 공세 개 모두 파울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사 구째. 번트 됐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입니다. 때렸습니다. 파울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좌측에! 좌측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삼 루에 멈춥니다. 자, 원아웃의 일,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일, 삼 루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일, 삼 루. 초구는 바깥쪽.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일 루 견제. 주자 일, 삼 루. 삼 구째. 자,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원 앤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사 구 스윙 삼진 아웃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삼 루. 초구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유격 정면! 공 놓쳤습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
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. 점수는 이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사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이루수 정면! 이루수! 쓰리아웃.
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일 루수 땅볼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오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좌측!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